이 마음 설렙니다. 주님, 나의 님을 모시기 위하여 내 마음 나의 님께 드릴 때 님은 나에게 오셨습니다. 떨리는 나의 마음을 달래주셨고 너그럽게도 이 죄인을 팔 벌려 안아주셨습니다. 오, 포근한 나의 사랑, 달콤하고 영롱한 그대 입김은 천박한 나를 앗아갔어라. 내 작은 영혼은, 상처 입은 내 작은 영혼은 님을 만나는 기쁨에 마음 설레입니다. 자아를 포기하기 위하여, 겸손을 배우기 위하여 끝없이 당신님께 나아가지만 워낙 부족한 고로 님의 마음 채워드리지 못하오나 노력하고 믿고 신뢰하며 님을 따라갑니다. 오늘도 엄마, 천상의 어머니 뵙기 위해 찾아온 자녀들과 함께 기도하며 말씀 전하올 때 당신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바꾸어 주셨고 너무 기뻐 어린아이가 되어버린 그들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개척해 주심으로써 당신님은 영광 받으시리이다. 성모님을 통한 구원 계획을 당신님은 어김없이 펼치셨고 이 땅에서 당신 원하시는 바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믿고 따라가나이다. 영원히 영원히 찬미를 받으소서. 아멘. 할렐루야.